와, 1kill 6death 강력하다. <laughs> 아니다. 아, 우리 비누님과의 즐거운 한판 즐거웠다. 어, 진짜네. 찐이네. <laughs> 야, 내가 비누를 언제 깠어? 그리고 내가 임마 이 동방 예의지국에서 내가 나이 더 많거든. 이 씨빡새끼들아.
잘 가고. 자, 끝냅시다. Nice nice. 너 임마, 너 임마, 너 임마. 아까부터 기분 너, 저 마음에 안 들었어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승리. 짜잔. 여러분, kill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딜링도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거죠. 오, 뭐 차월. 자, 봤지? 내가 여태까지, 내가 방금 전까지 컨텐츠 찍느라 그냥 내가 죽고 막 그랬던 거였어. 본 실력이 딱 보이니까 어때? 봤지, 봤지? 1kill 6death. Highest는 kill 대 deal 다 필요 없습니다. 금고 빨리 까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에이, kill대 많이 하면 뭐하노? 게임에서 터져가지고 지는데. 어때? 괜찮았어? 안 괜찮았어? 어?
와, 1kill 6death 강력하다.
에이, kill대 많이 하면 뭐하노?